어제 혹시 아프신 분 있으면 나와서 기도 받으시라고 그랬는데 너무 기뻤어요. 아무도 안 오셔서. 아, 다 건강하시구나. 많이 나오면 안 좋은 거잖아요. 많이 아프시니까. <laughs> 중병은 아니. 혹시 오늘 기도 받으실 분 앞으로 기도의 기간 동안에 기도 받고 싶은 분은 그냥 앞에 나오시면 됩니다. 우리 아이들은 오늘 예배 끝나자마자 기도 받고 가시기 바랍니다. 병든 자가 있느냐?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라는 얘기는 주문이 아닙니다. 주문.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뭔가 이루어지는 주문이 아니죠. 예수라는 그 이 땅에 오신 한 인격체, 지정의가 있고 감정이 있고 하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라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란 우리가 소원을 성취하는 비법이 아니죠. 하나의 매뉴얼이 아닙니다. 기도란 대상이 있고 대상이 있어서 그 하나님께 대화하고 교제하는, 즉 기도는 하나님과 우리의 말로 사실은 대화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비법이나 주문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그 단어가 무엇입니까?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믿음. 믿음은 사실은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신 다음에 깨어지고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다시 회복시키신 단어거든요. 그래서 세상에는 사실은 없는 단어예요. 우리가 인간끼리 그리고 뭐 믿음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그거는 우리 같은 인간끼리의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성경에서 얘기하는 믿음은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럼 믿음의 기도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고 일으키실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럼 믿음의 기도는 무엇인가? 믿음 아닌 기도가 있는가? 믿음이 없이 하는 기도가 있는가? 있죠. 미신이나 주문이나 치성을 드리는 것, 이런 것은 믿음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습니다. 특징이 뭘까요? 대상이 누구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치성을 드리고 미신을 하고 어떤 뭐 주문을 외우고 하는 것들은 대상이 얼마나 어떤지, 대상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아는 것은 필요하지 않고 내가 몇 가지 법칙이나 그런 것을 알고 있으면 되고 주문을 알고 있으면 된다. 열려라 참깨 이러면 되는 거예요. 대상이 중요하지는 않죠. 그런데 기독교는, 신앙은 그거와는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믿음이란 대상이 있다는 것이고, 즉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내용이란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알고 있느냐, 정보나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그렇게 얘기하죠. 인격적으로 아느냐. 인격적으로 안다라는 얘기는 내가 하나님을 만났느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그렇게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성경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주님이다라는 사실이 믿어지고 고백이 되어졌느냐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제 새롭게 해나갈 수 있는 거죠. 하나님과 친밀하고 동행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더욱더 알아가는 것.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무엇에 비례할까요? 시간에 비례합니다. 인생의 자연적인 그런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하나님을 인식하고 임재를 의식하는 그 시간에 비례하는 것이지, 그냥 시간이 오래, 연수가 오래돼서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돈독해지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시간을 보내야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과도 시간을 보내야지 그 사람은 더욱더 알아가고 친밀해지고 관계가 이제 돈독해지는 것이지, 그냥 어쩌다 1년에 한 번씩 만나는 사람과 어떻게 관계가 여러분 지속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즉 하나님과 연결된 상태로 그를 신뢰하고 순종하면서 친밀한 상태에서 드리는 것이 믿음의 기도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믿음의 기도에 아닌 장애물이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의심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1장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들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고 의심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은 주께 얻으려고 생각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두 마음을 품고 있어서 정함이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기도가 아닌 의심하면서 드리는 기도. 그럼 이런 얘기죠. 내가 어떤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 이제 적어서 기도하시고 그러는데, 기도할 때 별로 간절해지지 않는다. 그 얘기는 되든 말든 뭐 아니면 말고, 이게 의심하는 마음이에요. 아니면 말고, 뭐 하나님이 주실까? 뭐 안 주셔도 상관없어 라고 하는 것은 이미 별로 받으려는 생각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삶의 상태에서 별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의심에 있어서 의심과 기도의 장애물이 있는데 욕심이죠. 역시 야고보 사도가 4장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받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구하는데 욕심으로 쓰기 위해서 이제 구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께 겉으로는 어떤 것을 구하는데 사실은 이거 받으면 어떻게 다른 데 쓸 생각이 속셈이 다르게 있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줄 수 있겠느냐. 자녀들이 엄마한테 엄마 저 뭐 5만 원이 필요해요. 근데 이거 5만 원 받아가지고 어디 가서 딴 거 쓸 생각이 있으면 주겠느냐. 속이면서 줄 수도 있는 것이죠. 욕심으로 구할 때 그건 믿음의 기도는 아니다. 그리고 믿음과 기도의 생활에 있어서 가장 우리를 이제 힘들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낙심입니다.
기도가 지연되고 응답되지 않고 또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되지 않을 때 우리는 낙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럼 의심과 욕심, 낙심 이것을 넘어가는 그 지점이 무엇인가? 믿음의 기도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제가 오늘 나눠드리는 한번 표를 보겠습니다. 이 히터 좀 꺼주세요. 다. 춥지 않으시죠? 거기 대표적으로 이제 첫 번째는 표 있습니다. 표. 새벽 시간이 많지 않아서 제가 정리해 드렸는데, 거기 보시면 마가복음 5장 거기에는 12의 혈루증 앓고 있는 여인이 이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무리를 보고 뒤에 가서 무리의 인파를 다 뚫고서 27절에 줄친데 보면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예수님이 누가 나한테 손댔냐? 예수님 다 대고 있습니다. 아니다. 능력이 나가는 것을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33절 보시면 여자한테 이제 이 여자가 예수님한테 나와서 두려워서 떨죠. 왜냐하면 부정한 여인이라고 이스라엘에서는 이미 얘기되어 있는데 누군가에게 터치를 한다. 여러분 이거는 상대방까지 부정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범죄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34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딸아, 내 믿음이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내가 믿음이 좋아서 너 구원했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렇게 믿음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있어요. 그 옆에 보면 가나안 지방의 한 이방 여자죠. 이방 여자. 22절 보시면 예수님 보자마자 소리질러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응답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계속 소리 지르니까 제자들한테 계속 소리 지르니까 주님 저 사람 좀 어떻게 보내십시오 하니까 그한테 이렇게 얘기하죠. 자녀들의 떡을 주는 것이 개들한테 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보냄을 받았다. 나는 엄청난 얘기를 하죠. 그러자 이 여인이 맞습니다 주님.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러자 28절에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중간에 장애물들이 있었어요. 네 믿음이 크다라고 이방 여인한테 칭찬하면서 그 딸의 귀신이 이제 풀려나는 것을 봅니다. 그 옆에 마가복음 10장에 보면은 맹인이며 시각장애인이며 거지 바디매오가 나오는데 그 역시 47절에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48절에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꾸짖어서 그만해라, 시끄럽다. 그러니까 더욱 크게 소리질렀습니다. 그래서 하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데리고 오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 부른다 하니까 이 사람이 50절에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고는 51절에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넌센스 아니에요? 맹인한테? 근데 묻습니다. 너한테 뭐 해주기를 원하느냐. 52절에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너의 믿음이. 바디매오가 어떤 믿음을 가졌을까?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 옆에는 마가복음 9장 14절부터 나온 건데 제가 너무 길어서 중간에 줄였습니다. 이 아버지가 귀신 들린 아들 쫓아달라고 데리고 왔는데 제자들이 못하니까 예수님이 데리고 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보자마자 예수님 뭐 할 수 있으면 제 아들을 위해서 뭔가 해주십시오 하니까 예수님이 23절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니까 이 아버지가 제가 믿습니다. 그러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믿긴 믿는데 믿음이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마지막에 왜 제자들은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러니까 기도 외에 이런 것이 다른 것으로는 쫓아낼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이제 보겠습니다. 자, 이들의 공통점을 얘기를 하면 이들은 다 이런 믿음의 기도에 대해서 살피고 있어요. 간절하죠. 간절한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예수님께 예수님이란 소리, 이 지방에 가신다는 소리, 지나간다는 소리, 바디매오는 앞을 못 보는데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께 뛰어나옵니다. 그럼 믿음이 뭘까요? 예수님께 나오는 겁니다. 기도회 같은 거 열리면 여러분 다 제쳐놓고 나오는 게 믿음이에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믿음이죠. 맞아요. 집에서도 부르고 어디 가나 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그 은혜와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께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안 나오면 믿음이 없냐? 그 얘기가 아니라 믿음이 있는 사람은 나오게 돼 있다. 예수님께 나오게 돼 있다. 그게 믿음이다. 몸을 움직이는 것이 믿음이다. 그럼 이 혈루증 여인은 이 부정하고 정한 사람들 인파에 들어가면 안 되는 이 경계선을 넘어가고, 바디매오는 제자들이 제지하는 것을 넘어서고, 가나안 이방 여인은 그 이방과 유대인의 상종하지 아니하는 경계를 넘어서서 그런 게 중요하지 않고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그 장애물도 뛰어서 넘어간다는, 뭐 피곤하고 무슨 뭐 아프고 뭐 잠이 오고 내 삶에 뭐 스케줄이 있고 다 무슨 소리예요? 간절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지금. 즉 자신의 상태가, 영적인 상태가 어떤지 모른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간절하지 않고 절박하지 않다라는 얘기는 상태가 어떤지 모른다. 즉 그런 기도는 여러분 거기에 기도의 힘이 실리지 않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 썼을 거 아니야. 첫 번째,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도 예수님 안 믿어도 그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이 뭐 좋은 데 갈 거라고 혹시 믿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믿고 있어요? 예수님 안 믿어도 좋은 데 가시겠지, 뭐 극락 가시겠지, 그렇게 해서 뭐 괜찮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간절함이 생기지 않죠. 여러분, 예수 외에는 아무런 구원자가 없습니다. 착하고 뭐 돈이 많고 뭐 막 배우고 그런 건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간절함이 안 생긴다? 아직 자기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모르는 거죠. 자기가 시각장애인인지, 자기가 이 혈루증 여인이 돈 의사한테 다 써가지고 다 가난해졌어요. 그런 상태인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영적인 상태가 모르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예수님께 나오지 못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히 영적으로 좋지 않은 상태죠. 눈을 못 본다는 거, 뭐 귀신 들렸다는 것을 넘어서서 예수님께 나오지 못한다는 것이 더 문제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런데 그 문제가 있었는데도 문제가 있어서 예수님께 나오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읽은 말씀에 엘리야가 등장하고 있죠. 엘리야가 어떻게 기도했는가? 간절히 기도했대요. 비 오기를. 비가 멈추고 비가 오기를 간절히 기도했대요. 이 얘기는 의심이 들어설 이유가 없죠. 간절한데 여러분 어떻게 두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두 마음을 품는 이유는 되든 안 되든 뭐 이게 별로 간절하지 않은 거예요. 안 돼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나 의사한테 가도 되고 뭐 갈 데가 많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럴 데가 없어요. 그러면 기도가 돼. 그럼 내가 365일 내내 간절해야 되냐? 막 죽을 듯이 해야 되냐? 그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 수많은 상황들, 내 주변의 상황들, 내가 기도하는 제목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모습들, 그러면 여러분 간절해질 수밖에 없어요.
안타까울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데 이 상태, 자신의 상태와 자기가 기도하고 있는 그 상태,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면 이 간절한 기도의 상태를 유지할 수 없다라는. 그 다음 이 사람들은 어떤 기도를 가지고 있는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선명한 기도. 물었어요. 예수님이 너 낫기를 원하느냐. 요한복음의 5장에 보면 38년 된 병자가 있는데 예수님이 그 병이 오래된 줄 아시고 낫기 원하느냐. 여러분, 낫기를 원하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하지 않아요. 왜요? 그 병 때문에 그 병을 지팡이 삼아서 산다니까요. 내가 어떤 문제나 이런 게 있을 때 이것은 핑계 삼을 수 있는 기회가 돼요. 이것으로 거지 맹인 바디매오는 이것으로 동냥하면서 살 수 있어요. 예수님께 나오지 않은 핑계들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병이 오래되면 늘 물어. 아, 이렇게 뭐 하셔야죠. 아, 제가 아파서. 이게 핑계가 된다니까요. 그래서 이 핑계를 버릴 수 있느냐 너. 너 이거 벗어나면 병 나면 네 스스로 땀 흘려서 일하고 그래야 되는데 너 정말 낫고자 하느냐. 그럼 정말 낫고자 하면 납니다. 근데 낫고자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질병이든 뭐든 그 문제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많아요. 사실은 벗어나고 싶지 않아요. 이게 편한 거예요. 편한 거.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기도 제목 정말 이거 이루어지기 원하는지, 아니면 이루어지면 내가 귀찮고 불편하고 안 믿는 사람들 믿게 하면 또 챙겨야 되고 그래서 정말 그냥 말만 하는 건지 스스로 물어요. 너 낫기를 원하느냐. 그런데 이 사람들 다 낫기 원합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럼 묻죠 또. 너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물어요. 바디매오한테 뭐 해주기를 원하냐 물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물으세요. 너 정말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냐. 여러분, 하나님이 뭐 해주기 원하세요? 그냥 두리뭉실하게 얘기해요. 그냥 건강하고 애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안 돼요. 그런 거는. 그게 뭐냐는 거예요. 뭐냐는 거예요. 어떤 것을 원하느냐. 이들은 선명하게 기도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어떤 기도를 하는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끈질긴 기도. 가나안 여인한테 예수님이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세요. 응답이 지연되고 있죠. 묵묵부답을 하고 있어요. 이거 얼마나 큰 상처예요? 일주일 기도하고 아무런 응답이 없을 수 있어요. 마음은 점점 그냥 뭐 식어가고 피곤하기만 하고 뭐 기도해서 뭐 하냐 이런 생각이 막 떠오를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넘어서는 것을 보게 돼요. 더구나 개라고 그랬어요. 개. 그리고 제자들은 막 소리 지르니까 바디매오 소리 지른다고 소리 시끄럽다고 그러고 주변의 크리스찬들이 그런 거죠. 예수님한테 오지 말라고 하고 그런 장애들을 넘어설 수 있는 거. 근데 더 어려운 것은 병이 너무 오래됐을 뿐만 아니라 아들, 딸 다 귀신 들렸어요. 이거 뭐 어떻게 고칠 거예요? 그런데 그런 심각성과 주변의 장애물들을 계속해서 가고 더 크게 소리 지릅니다. 왜요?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포기하면 내 아들 죽는다. 내가 포기하면 내 딸은 귀신 들린 상태로 살아간다. 지금 포기하면 다른 기회는 없다. 예수님이 유일하고 유일한 기회다. 그리고 유일한 기회뿐만 아니라 이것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넘어설 수 있어요. 의심과 욕심과 낙심이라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넘어설 수 있는 포기가 어떻게 돼요, 여러분? 간절하지 않고 포기되어질 수 있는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포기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포기할 수 있냐는. 그런 것들을 넘어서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는가? 너의 믿음이 구원했다라는 그 은혜를, 그 응답을 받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의심과 욕심과 낙심을 넘어서서 간절하고 그리고 선명하고 끈질긴 기도를 통해서 어디로 가는가? 예수님에게로 가죠. 무슨 소리입니까? 예수님이 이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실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이요 나의 소망입니다 라고 예수님을 알아주는 것이, 예수님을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 여러분들이 기도, 누군가를 구원하는 것, 예수님 말고 더 있어요? 우리 자녀들이나 우리 옆에 있는 사람, 아니면 나 자신의 영적인 거듭남이나 각성이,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그러면 됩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가 그냥 열심히 훈계하면은 거듭날 수 있어요? 그 악습과 중독과 이 게으름과 세상과 동일하게 살아가는 그 가치관과 문화에 그냥 동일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구별도 안 되는 그런 삶 속에서 여러분 그냥 몇 번 그냥 이대로 이 교회 생활을 그대로 해나가면은 변화될 수 있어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로 가야 돼요. 예수님께 가야 되고, 아들, 딸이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 아들, 딸 내가 대신 가야 되는 거죠. 대신 가서 포기할 수 없는 배수진을 치고서 기도해야 되는, 기도하는 그런 게 없다. 난 주변에 뭐 가족, 나는 모태신앙이고 뭐 주변에 다 우리 가정 예수 믿는다. 그럼 그런 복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게 복이에요? 주변의 사람들, 그러면 주변의 사람들한테 눈을 돌려야죠. 눈을 돌려야죠. 이 사람들, 여러분, 이 사람들보다 덜 아픈 사람도 있었고, 귀신 들리지 않고 그냥저냥 살아. Not bad. 그렇게 나쁘지는 않는 거. 그리고 하나님께서 not bad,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럭저럭 한 사람을 삶을 허락하지 않았다니까요. Not bad은 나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최상과 최고의 삶을 허락해 주셨는데, 아니 나쁘지는 않아. 그냥 뭐 나는 장애인도 아니고 이방여인도 아니고 우리 아이들 귀신 들리지도 않았어. 근데 제대로 살지는 않아. 그래서 예수님을 못 믿고 예수님을 안 믿잖아. 이 사람들은 차라리 극한 상황에 있어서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을 얻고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이게 큰 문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기 나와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있어 치성을 드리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의 문제, 영혼에 해당하는 문제들, 이 세상의 어떤 문제들 가지고 나와서 예수님만이 유일한 소망이고 역사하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